네, 안녕하세요. 오. 네, 오늘은 서낙동강에 잠시 낚시를 들렸는데요. 맞은편에 보이는 데는 중사도고, 예, 진짜 짬낚으로 한 삼십 분 정도만 낚시를 즐겨보려고 왔습니다. 와우! 시작하자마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예, 지금 첫 캐스팅에 지금 이 수초 앞에 놔뒀는데 입질 없이, 입질은 없고요. 그냥 뭔가 라인이 여기서 갑자기 여기까지 쑥 가는 거예요. 무게도 없이, 입질감도 없이. 예. 어, 한 삼 자 한, 한 중반 정도 되는 배스 한 마리 했습니다. 오! 안 돼! 아, 집에 가기 전에 한 마리는 더 했다. 내 앞에 돌이 있는가 본데 이번에 짜치지만 배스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우와. 오! 사이즈 good, 사이즈 good, 사이즈 good. 아, 사이즈 좋습니다. 삼자긴 한데, 어, 예. 땅, 땅 때리네요. 아, 지금 수초에서 딱 걸렸다가 수초에서 빠질 때 싹 갖고 가는, 예, 엄청나네요. 프리리그로 지금 짬나게, 예, 벌써 이만큼 뽑았네요. 기분 좋습니다. 예, 지금 오늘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프리리그고요. 예, 지금 일단 에이엘씨 비에프 세븐과 이제 판타시스타 엠지에스, 어, 에프씨 육사엘대입니다. 예, 라이트대죠.
생각보다 앞에 떼장도 많고 바닥이 그렇게 썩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최대한 그 수초 밑에 파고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훅 세트만 빠르게 릴링을 해야 되는 좀 단점이 있네요. 제가 채비를 짬나게라 있는 거 챙겨온다고 조금 부실했습니다. 예. 그냥 처음에 엠에이치대로 들고 올까 하다가 설마 짬나게 고기가 그렇게 나오겠어 라는 생각에 있는 거 라이트 채비하게 달았더니 사실 조금 걱정이 되긴 해요. 예. 기분이 막 상쾌, 육개 상쾌, 통쾌. 그리고 낙동강인데 바닥이 돌이에요. 내 바닥 이렇게 돌인 지역을 그렇게 많이 보지 못했거든요. 해가 다 져서 이제 어두워질 일만 남았는데 채비가 만에 하나 채비가 터지잖아요. 그러면 오늘 낚시 땡이에요. 예, 지금 채비 하나도 안 들고 왔거든요. 차에 갔다 오면 해지고 끝이라서. 아, 예, 입질이, 예, 묵직하게 들어왔는데, 아, 바이트가 드래그 좀 묶었다가 드래그 확 풀어놨더니, 예, 아, 훅 세트이 안 됐네요. 사이즈는 좋아 보였어요. 예. 지금 걸렸어요. 아, 제가 오늘 저거 어떻게 뽑아내 보겠습니다. 한번. 예, 구출 작전을 다녀왔지만 터트려 버렸어요. 예. 아쉽게도 오늘 낚시는, 아이, 뭐 더 하려면 더 할 수 있겠는데 해가 다 져서 이제 혼자 야습하기 좀 그렇고, 예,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